요한계시록 제오 장 육 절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요한을 기억합니다. 자기 죄가 생각나고 인류의 죄가 생각나서 요한은 크게 울었지요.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싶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못할까 보아 크게 울었습니다. 이런 사모함과 이런 송구함이 연결되어져서 이 요한이 크게 울 때에 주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요한이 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한마디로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 예수. 왜 어린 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까? 이 어린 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처음으로 유월절을 세웠는데 그 유월절 때에 제물로 먹은 것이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린 양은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 제물이었고, 그래서 어린 양은 속죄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는 것을 보고 그가 말하기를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말했지 않습니까? 특별히 계시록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이라고 부르는 것이 참 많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희생 제물이 되신 그 사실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종종 어린 양이라고 부르지요. 동시에 어린 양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 어린이형 동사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부드럽고 온유하고 사랑이 충만한 성품을 가지셨다는 것을 나타내고자 하는 의도도 있습니다. 성도는 일찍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을 사모하며 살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어린 양 예수께서 이미 우리를 구원하셨고 어린 양 예수께서 앞으로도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요, 어린 양 예수께서 앞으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완성시키실 분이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 어린 양 예수를 언제나, 아니 영원토록 사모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린 양의 모습을 찾아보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우리가 어떻게 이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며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생각하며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어린 양 예수는 우리 때문에 일찍 죽임을 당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해야 합니다. 어린 양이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육 절을 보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크게 울던 요한이 예수를 보게 되었는데 이 예수를 볼 때에 어린 양 예수로 돼, 아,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바뀌었습니까? 요한이 어린 양 예수를 볼 때에 하늘에 계신 어린 양 예수의 몸에 죽임을 당한 흔적을 아직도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보기는 봤는데 그 예수님에게 죽임당한 흔적이 있는 채로 보좌 가운데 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는 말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속죄하시는 능력이 하늘에서도 계속해서 역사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니, 어린 양 예수가 하나님을 순종하여 속죄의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그 공로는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계속해서 영원토록 역사를 이루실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어린 양 예수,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예수는 우리의 영원한 속죄요, 우리의 영원한 의요, 성결이요, 지혜가 되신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었다라고 말씀하면서, 그러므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 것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일찍 죽임을 당하셔서 죽임의 흔적을 가지시고 지금도 하늘에 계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면서 사시다가 한량없는 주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먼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찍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은 원수들에게나 핍박하던 무리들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의 사실이 됩니다. 어린 양 예수께서 재림하여 오실 때에 일찍 죽임당한 것이 얼마나 큰 두려움이 되는지, 계시록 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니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모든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하고 말씀했습니다. 재림에 오시는 어린 양 예수를 찌른 자들이 어린 양 예수에게서 자기가 찌른 흔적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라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요 예수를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어린 양 예수가 왜 일찍 죽임을 당했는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예수를 죽였다는 사실도 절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 어린 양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하여 오실 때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이들이 그때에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만든 어린 양 예수의 몸속에 있는 예수의 죽임의 흔적을 재림하는 어린 양 예수에게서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핍박했던 사람들, 예수를 찌른 사람들, 예수를 채찍으로 때린 사람들, 예수를 비방한 사람들, 예수를 대적한 사람들마다 각각 자기의 눈으로 재림하여 오시는 어린 양 예수에게서 자기가 만든 예수의 죽임의 흔적을 보게 될 때에 얼마나 여러분 두려운 일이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놀래고 놀랬으면 계시록 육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에 보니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각 종과 자주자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하고 말씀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땅에 살 때에 어린 양 예수의 속죄의 능력과 어린 양 예수가 주시는 축복을 반드시 받아 누려야 됩니다. 한마디로 어린 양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아야 하는 것, 이것이 인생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크게 울던 요한이 이러한 어린 양 예수를 볼 때에 얼마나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어린 양 예수, 일찍 죽임을 당하신 모습으로 하늘에서조차도 죽임의 흔적을 가지시고 서 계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도 우리를 충분히 구원하실 수 있는 그 어린 양 예수를 보면서 우리도 감격 감격하며 믿음 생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시면서 힘있게 보좌로 나아가시다가 우리 주님께로부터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아름다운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둘째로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우리 위에 지금도 하늘에서 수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해야 돼요. 어린 양 예수께서 사이에 서 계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육 절을 읽으실 때 잘 떼어 읽으셔야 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하고 쉬셔야 돼요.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랬죠. 보좌와 네 생물은 보좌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장로들이 떨어져 있는데 이 보좌와 장로들 사이에 예수님이 서 계신다고 했으니 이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늘에서 중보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나타냅니다. 우리 예수는 유일무이한 중보자이십니다. 인생들 그 누구도 중보자가 될 수 없어요. 중보라는 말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 주거나 두 존재, 하나님의 존재와 사람의 존재의 마음을 알아서 잘 도와주는 것을 말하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는 하나님뿐이요, 사람의 삶의 형편을 사람처럼 아는 것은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알고 사람처럼 사람을 아는 존재는 오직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하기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중보가 되시는 분이 예수이심을 여러 차례 확실하게 증거했는데, 특별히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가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다는 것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실하게 우리에게 이루게 해주시는 분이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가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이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이시라 말씀을 했고요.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었는데 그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중보자가 예수라고 했어요. 한 가지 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뿌린 피니라 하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예수는 더 좋은 언약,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심을 말씀하십니다. 어린 양 예수께서 이렇게 우리의 중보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사역을 지금도 하늘에서 베풀어 주고 계심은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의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그랬습니다. 항상 살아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는 분이 예수라고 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주변에는 중보 기도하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겸손하지 못한 표현입니다. 심지어 중보 기도 학교까지 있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서울에 중보교회도 있었어요. 중보자 예수를 섭섭하게 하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중보자가 아니면서도 중보 기도하는 것은 이치에도 맞지 않고 성경에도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표현이나 그리고 단어나 그리고 말이나 그리고 행동 속에서조차도 언제나 말씀 중심이어야 되고 언제나 예수 중심이어야 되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이어야 하는 거지요. 아닌 것은 사용하지 말고 맞는 것은 사모하며 사는 게 믿음이에요. 어린 양 예수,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재림하여 오실 때까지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는 그 축복을 우리가 어떻게 사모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는 그 어린 양 그 예수를 우리가 어찌 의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일찍 죽임을 당하사 어린 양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간절하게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중보 기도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중보 기도해 주시면서 우리 때문에 수고해 주시는 그 어린 양 예수에게 감사하면서 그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며 사시다가 우리 주님께로부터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을 받아 누리는 아름다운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지금도 이 땅에서 살아 역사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해야 돼요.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셨다고 했습니다. 육 절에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랬습니다. 일곱 뿔과 일곱 영을 가지시고 온 땅에 두루두루 두루 다니시면서 우리를 지금도 돕는다고 했습니다. 성도들, 어, 일곱 뿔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부활 승천하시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고 얻으신 완전한 권세와 능력을 나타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하신 능력을 말하죠. 예수가 전능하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일곱 뿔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예수의 능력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말씀했으니, 여러분, 이 뿔은 예수의 전능하신 능력입니다. 근데 이 뿔이 어디에 있었느냐? 여러분, 참 재미난 것은 장막 성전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었는데 그 도구들마다의 뿔이 있었어요. 법궤가 있었고요. 그 앞에 분향단, 향단이 있었고 그 앞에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막을 벗어나면 번제단이 있었는데 이 모든 것마다 다 네 모퉁이에 뿔이 있었다는 거죠. 이 뿔이 뭐냐? 예수님의 뿔은 이 그 성전의 뿔을 생각하게 하는데 뿔만 잡으면 어떤 흉악한 죄인이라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도망와서 제단에 있는 뿔을 딱 잡으면 절대로 죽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뿔을 잡고 있는 한 그는 보호받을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성경에 재미난 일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교만해가지고 스스로 왕이 된 아도니야가 있었습니다. 자기가 왕이다라고 선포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달려와서 자기를 섬길 줄 알았는데 한 명도 오지 않아요. 솔로몬이 왕이 딱 되고 나니까 모든 사람들, 자기를 그나마 몇 명 따르던 사람까지도 전부 다 솔로몬 왕에게 가서 왕이요 하고 경배하니까 아도니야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도망을 쳤지요. 어디로 갔겠습니까? 성전으로 갔어요. 열왕기상 일 장 오십 절 오십일 절 보니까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혹이 솔로몬에게 고하여 가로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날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하는 사건이 나와요. 뿔을 꼭 잡고 있으면서 니들 빨리 가서 얘기해. 솔로몬 왕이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해야 내가 이 뿔을 놓겠다. 이거 나 안 놔. 그러니까 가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니까 어떡할까요? 어, 내가 안 죽인다 그래라. 그랬을 때에 아도니야가 그 뿔을 놓고 자기 집으로 돌아간 일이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뿔은 속죄의 능력을 상징하되 일곱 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의 속죄의 능력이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 이런 일곱 뿔을 가지신 어린 양 예수께서 계속해서 인생들을 구원하시고 구속하시고 속죄해 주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일찍 죽임당하셨기 때문에 오늘날도 계속해서 자기를 믿는 자마다 구원하시고 속죄하시고 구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일곱 뿔을 가지시고 지금도 이 땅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어린 양 예수를 찬양하시면서 오늘도 계속해서 구원을 받아 주님을 바르게 섬기고자 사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일곱 눈은 무엇일까요? 개성되는 문구로 볼 때에 일곱 눈은 성령을 상징하지요. 동시에 일곱 눈은 예수 그리스도의 전지하신 능력을 나타냅니다. 성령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시고 성령은 당연히 성자 예수와도 동행하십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 보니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신다. 즉 예수 위에 강림하실 것이라고 구약이 예언을 했거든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특수한 방법을 보내셔서 예수를 증거하게 하시는데 성령이 예수와 하나가 되셔서 주님의 보혈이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효력 있게끔 성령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하늘로 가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보내시는데 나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실 것이라고 했으니 성령은 예수와 함께 역사하고 성령은 아버지와 함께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성령께서 일곱 눈을 가지시고 온 땅의 족속들에게 보내심을 받은 이런 모든 사람들을 살펴주실 것인데 성령으로 감동받아 예수 영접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감동받아 예수 잘 섬기게 만들어주시고 성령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예수 믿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예수를 잘 섬기도록 만들도록 역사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는 예수 믿게 만들어주시고 신자들은 더 열심히 믿을 수 있게 해주셔서 거룩하게 헌신하게 하는 종이 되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지금도 일곱 눈을 가지시면서 성령과 더불어 역사하시는 어린 양 예수를 어찌 사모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시고 이 땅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이 땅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성화의 자리에 들어가시도록 역사하시는 그 어린 양 예수를 날마다 날마다 일마다 때마다 사모하시면서 살아서 찬양하고 섬기고 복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지요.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예수께서 결국 우리를 축복하실 것인데, 여러분 십 절을 보시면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라고 찬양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런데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자체로 삼아주셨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도대체 뭐 하는 존재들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제사장으로 삼아주신다 그랬어요. 저하고 여러분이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왕노릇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외칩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우리를 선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에게 참으로 택하신 족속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래서 왕노릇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일찍 죽임을 당하셔서 죽임의 흔적을 보여주고 계시는 어린 양 예수, 사이에 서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하늘에서 중보 기도해 주시는 어린 양 예수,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시고 이 땅에서 계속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어린 양 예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그 예수를 사모하면서 평생을 살아가는, 그래서 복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자기 죄 때문에, 인류의 죄 때문에 크게 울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를 보지 못하게 될 거 보아 크게 울던 이 요한에게 어린 양 예수가 나타나 보여줬으니 얼마나 감격이겠습니까?
요한이 예수를 보게 될 때에 그분은 어린 양 예수로 보여졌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아 그 몸에 죽임의 흔적을 가진 것을 볼 때에 얼마나 요한이 감격, 감격했겠습니까? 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일찍 죽임을 당하시고 지금도 하늘에서 죽임의 흔적을 가지고 계시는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사이에 서 계시면서 끊임없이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해 주시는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며 그 능력 힘입고 그 주님의 기도 힘입어 담대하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지금도 일곱 눈과 일곱 뿔을 가지시고 온 땅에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믿지 않는 자들을 예수 믿게 하여 주시오시고 믿고 있는 사람들을 성령으로 감동 주셔서 잘 믿게 해주시는 그 어린 양 예수를 사모하며 아버지께 큰 영광 돌려드리며 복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